예, 반갑습니다. 지금은 남지시대입니다. 남지 유채 축제 현장입니다. 강소농 협의회하고 우리 창녕군 정부와 농업인연합회하고 지금 같이 좀 부스를 좀 설치해 가지고 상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요 강소농 쪽에서는 우리 창녕 양파 살빵 배미령 대표님, 그리고 옆에는 우리 감좋은 단감 농장, 예, 오디, 매실, 감식초, 그리고 감잎차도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선물하시기도 괜찮을 겁니다. 보십시오. 선물 세트, 쌀빵. 네이버에 요 상호만 치시면 다 나옵니다. 두 대표님이 다 네이버 활동을 하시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우리 저 황금농원에 감말랭이하고 대표적인 거 한번 보십시오. 감말랭이 대봉부터 해갖고 그 집에는 단감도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우리 저, 저, 저 천년초, 선식, 양파즙,
똑바로 장가야지. 지금 뺐다 가기 전에 그만해.
선식이 보기보다 인기가 있습니다. 여기도 블로그에 이 이름만 치시면 다 나옵니다. 우리 천년초 낭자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뒤에는 환한농장 김 대표입니다. <laughs> 이, 여기는 하늘색, 들깨, 참깨, 현미 누룽지, 그리고 국산 들깨가루, 국산 미식가루, 들기름, 참기름. 여기도 에스엔에스 활동을 하기 때문에 예, 네이버에 그냥 치시면 다 나옵니다. 예. 그리고 여기는 유채 그 축제 현장의 메인 센터입니다. 저 가설 무대도 있고 애드블룸도 있고, 지금 보이는 저 전방이 유채밭입니다. 요 지금 몽골 텐트 뒤쪽 편입니다. 여러분들 요번 주말까지 유채 축제를 하거든요. 많이 내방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